친구는 이미 텐트를 쳐놓고 저는 그냥 몸만 가는 거예요. 아, 그리고 한두 달 전쯤에 머리를 이렇게 쫙 폈습니다. 캠핑이니까 조금 캠핑 룩으로 입어봤고요. 사실 캠핑을 한 초딩 때 이후로 가본 적이 없어가지고 뭘 입어야 되는지 몰라요. 하지만 저는 그냥 놀러 약간 피크닉 생각하면서 <laughs> 가는 거라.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이 탑, 굉장히 캠퍼 같은 이 탑과 바지는 이런 부시럭부시럭 바지를 입었습니다. 일단 가방에 뭘 챙길지를 보여드릴게요. 일단 선글라스, 그리고 충전기, 그리고 저는 거기서 안 잘 거지만 이제 친구를 위한 혹시 모를 아이 마스크, 선풍기, 그리고 추울 것 같으니까 바람막이, 그리고 친구가 부탁한 수저랑 그리고 참외도 가져갈 거고요. 그리고 친구가 또 겉옷도 부탁해서 겉옷도 가져갈 겁니다. 빠빠이!
이번 정류장은 마포구청, 마포구청역, 마포농수산물입니다.
기후 동행 카드가 안 되잖아. 지금 9분 뒤에 온다. 아, 에반데? 버스 타고 가는데 3,000원이고 캠핑장에서 또 버스 타고 가는데 3,000원이라서 택시 부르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아, 저거요?
친구 계셔? 어, 여기 친구 계시네. 아닌데 여기 웨딩 사진. 여기요. 저기서 치고 계시네. 저기. 골프 치고 계시네.
근데 저거는 미니라서 물 때우려면은 매점 가서 사야 돼.
야, 이거 너무 귀엽다.
은근 편하다? 그리고 회사 거기서 공짜로 가는.
오! 대박. 쩔어.
아니, 그 월드컵 경기장에서 내리면은 8777이라는 초록색 버스를 타면 저기까지 바로 와. 근데 배차장이 너무 큰 거야.
저기? 저기가 어딘데?
그 맹꽁이 버스 타는 데까지 앞에까지 와.
아, 그래?
딱 한 방에.
아, 그 22시간짜리 너가 전에 탔어?
그래서 그걸 타려고 했는데 13분 뒤인가? 멀리 뒤에 오는 거야. 그래서 다시 검색을 해봤더니 다른 노선으로 마포 08번을 타고 중간에 내려서 무슨 마포 순환버스를 타면은 올 수가 있대 또.
맞아, 그것도 있어.
근데 그렇게 타는 게 더 배차한 게 보니까 빨리 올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그냥 마포 08 바로 오길래 그걸 탔어. 그래가지고 타고 마포 순환버스를 타려고 중간에 내렸다? 근데 마포 순환버스가 3,000원을 내야 된대, 돈을. 그래갖고 어리 빠졌는데 보니까 한 8, 9분 뒤에 온다는 거야.
응, 맞아. 아, 그래?
근데 저 맹꽁이도 3,000원 내야 되잖아. 그럴 바에는 택시를 타면은 택시가 7,000원 나오는 거야.
음,
그럴 바엔 편하게 여기까지 택시로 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택시를 잡았지. 근데 그 아저씨가 여기까지 오더니 저 맹꽁이 버스 타는 데까지 왔어. 근데 차가 진짜 쫙 서 있는 거야. 들어가려고 진짜 완전 멈춰 있는 거야.
음,
그래서 아, 못 들어가요? 막 이러는 거야. 근데 갑자기 아, 내리는 게 여기로 가라네 이러면서 딴 데로 빡 빠져.
뭐야? 어.
근데 중간에 멈춰. 내가 너랑 전화하고 있을 때. 근데 여기로 가는 길이 없는데요? 이래가지고 그러면 거기 내려서 맹꽁이 버스 타는 게 제일 낫다고.
뭐야?
그럼 진짜 거기 내려준 거야. 내 생각에 이미 알고 있었는데 모르는 척 한 바퀴 더 돈 것 같아. 그래서 9,000원 나왔잖아.
미친 거 아니야? 얼마 거리도 안 되는데 9,000원 나왔어?
한 바퀴 더 돌았으니까.
미쳤네.
아이씨. 근데 여기 너무 예뻐가지고 다시 기분이 좋아졌다. <laughs> 날씨가 너무 좋다.
어, 이렇게 너무
너무 여유롭다.
평화롭고.
노트북은 왜 가져온 거야?
또 일하려.
왜? 일을 왜 해?
평일에 야근 안 해. <laughs> 안 하는 대신에.
너 디지털 노마드야?
아니, 나는 하고 싶지 않아.
<laughs> 뒤에 멋진 배경 근데 너무 초록기만 하네. 우와, 여기 너무 좋아.
야, 우리 집 뒷산도 이런다?
헉, 진짜?
응.
비싼 뭔데?
중리산. 아, 행복하다.
아, 저기 꽃도 펴있다.
예쁘다.
야, 이거 완전 시골 냄새. 아니냐? 맛있겠다.
<laughs> 나 이거 너무 맛있겠다.
어. 나도 비누빵. 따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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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단. 뭐, 어.
배고프다 했지? 준비하자.
어떻게 하는 건데?
까먹었다 했네.
뭐가 더 하나?
<laughs> 자. 당근은 최고야.
와이너리 이름?
아하. 여기.
이라고 추측. 항상 내 옆에 와인을 딸 줄 아는 사람이. 깜짝아, 내 여기서 나온 줄 알았어.
야.
우와.
개센가? 그 쓰레기통.
그냥 이렇게 하는 건가?
어, 맞아. 그렇게 하는 거임.
네. 아야, <laughs> 조심해.
아, 정말 중간이 없냐? 짜증나게.
이거 중불 약불 조절 못해?
아니, 하고 있어.
10스푼 넣으래? 아니, 내가 그냥 감으로 하는 거야. <laughs> 한 컵 반 넣으래.
아.
먹다 짜면서 넣지 뭐. 오오오. 맛있겠다.
나는 김이성공 해볼게.
먹어봐.
응, 괜찮아.
냠스 good.
응.
짠.
짠.
괜찮은데?
음!
난 좋아.
맛있는데? 맛있다.
응, 괜찮다.
나 빨리 스파게티 먹고 싶다.
응.
1시간 반을 달려온 보람이 있군. <laughs> 아니, 내가 어제 애들이랑 또 얘기하면서
어, 어.
요즘에 취미 생활 딱 없는 거야.
너가?
응, 원래 스쿼시를 했는데
응, 응, 응. 음, 그러니까.
이제 안 하니까. 근데 헬스를 내가 취미라고 하기엔 조금 아직
어, 어, 내가 좋아하는 볼까치다.
우와, 너무 예뻐.
잠시만.
너무 예쁘다.
아름답.
아무튼 그래서
어,
그 애들이 막 취미를 추천해줬어.
뭐 해줬어?
별의별 거 다 해주던데? 그냥 일단 악기를 추천해주고.
음, 음. 드럼 안 치지?
야, 요즘이라니 <laughs> 지금 드럼 친 지가 거의 3, 4년?
음.
4년 넘었을 듯? 3년 넘었을 듯? 내가 2022년을 마지막에 쳤는데. 그 프랑스 가기 전에.
그 우리랑 한 거 아님?
그렇네. 맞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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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네. 너 그거였지? 아, 그거 재밌었는데.
맞아.
너무 합주를 하고 싶은 거야. 근데 약간 드럼은 당연히 하면은 너무 제일 좋지만 다 왜 그럴까?
응.
스쿼시랑 드럼 둘 다 접근성이 너무 안 좋아. 드럼도 내 집 주변에 그 연습할 데도 없고.
그러긴 하다. 응, 응,
그래서 드럼이 약간 그런 한계점이 있어서 다른 악기를 해볼까 했는데 그래서 무슨 하프를 해보래.
응. 아?
<laughs> 미니 하프.
미니 하프? 그런 것도 있어?
응, 있긴 하더라고.
우와,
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. 사진 찾아보니까.
우와.
추베르. 너무 좋다. 너무 예쁘다.
짱 멋있다. 고디바처럼 생겼어. 아니, 고디바? 그, 와이드 바디.
응? 오. 노을공원.
우와. 아, 좋다.
우.
아, 행복해.
이거 뭐야?
그니까 걔 뭐야?
조다.
아니 이렇게 아름다우면 좋겠다. 아, 내거 다. 과연 잘 피울 수 있을 것인가? 얘가 애초에 불이 잘 타서. 감사요? 항상 불 피우는 게 제일 어려워. 역시 솔방울 짱이야.
어? 아.
어?
오!
역시 자본이 짱이다.
돈을 써야 돼.
돈을 써야 돼. 근데 꼴이 웃긴.
아, 왜 콧물이 나지? 야, 괜찮니?
어.
어, 오, 야, 괜찮은데?
그럴게. 아, 잠시만.
얘가 촉촉하고 <laughs> 부드럽고. 아니, 너무 뜨거워.
먹고 싶어요.
스우파에 모티브라는 크루가 있어.
그니까.
거기 아까 말했던 그 테마 크루 송이 어쩔 어쩔 머리 머리 이건데 너무 너무 중독성 있어가지고 계속 맴돌아.
음. 응. 머리?
이렇게 좀
아,
뜨겁죠?
재밌다던데?
아, 뜨거워. 견뎌.
견뎌. 맛있는 거 먹으려면 견뎌.
집 가는 버스가 한 22분 걸으면 있어가지고 그냥 걸으려고요. 너무 배불러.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행복했다. 조금 술에 알딸딸하게 취한 상태로 자연 안에서 자연과 호흡하며 숨 쉬니까 진짜 마약을 왜 하는 거지? 싶은 거죠. <laughs> 갑자기 마약 공격하기. <laughs> 근데 그 정도로 엄청난 경험이었다. 너무 행복했다. 는 것. 빠빠이.